히브리어에서 제자라는 말은 스승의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내게 가르침을 준 선생님의 말씀을 내 삶 속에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제자다, 그런 거예요. 근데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을 향해서 천국의 제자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단순히 천국에 대해서 아는 사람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히브리적 사고에 의하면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며 사는 사람, 그게 바로 천국의 제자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 무슨 단어가 같이 따라오냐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 그게 서기관. 서기관의 역할은 성경을 기록하고 성경을 보존하고 성경을 관리하는 거죠. 절기에 어떤 성경을 읽을 것이냐, 이거를 찾아내는 사람이 서기관이 하는 거예요. 서기관. 그러니까 서기관은 성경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성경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 어떻게 해요? 회당에 온 사람들에게 그 절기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혀주고 또 들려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바로 천국의 제자들이 바로 이런 모습이다. 그러면서 또 하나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집주인은 잔치를 벌이면서 지금 자기 집에 옛 포도주가 얼마나 있는지 새 포도주가 얼마나 있는지 이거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잔치에 사람들이 몇 명이 올까, 이걸 파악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의 제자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잘 알아야 돼요. 또 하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도 알아야 돼요. 이 세상은 우주를 말할 수도 있지만 내가 복음을 전할 대상자, 불신자, 그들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 주일마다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읽고 공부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삶, 이게 바로 천국의 제자의 모습이고 천국의 제자다운 삶을 사는 사람이다. 오늘 이 시대 저와 여러분이 천국의 제자다운 이 삶을 통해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